안녕하세요, 민성하우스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집은 지하에 세대당 한 대씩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오른쪽 호실인데요. 실내 사용 면적은 약 칠십이 평이고 복층 빌라답게 신발 수납장이 좌우측에 있습니다. 스윙 도어를 열고 실내로 들어가면 보통의 빌라들과 다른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. 실내에 중정이 있는데요. 실외 공간이지만 실내처럼 사용할 수 있고 수도, 전기 다 뽑아놨어요. 입구 쪽에 첫 번째 방의 모습이고요. 에어컨, 온도 조절기는 다 개별적으로 있습니다. 거실 나가기 전에 여기가 안방인데요. 안방 사이즈도 괜찮죠? 안방 화장실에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안쪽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의 모습이고요. 보통 빌라와 다른 점이 하나 더 있어요. 안방 천장에 백 인치 스크린도 기본 옵션입니다. 거실에는 용량이 큰 에어컨, 공기청정기, 그리고 실링팬이 추가되어 있어요. 뒤쪽에 주방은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. 다른 가전제품들은 들어왔는데 냉동, 냉장, 김치 냉장고는 나중에 추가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, 보조 주방도 사이즈 괜찮죠. 워시타워도 다 기본 옵션입니다. 아래층 세 번째 방이고요. 환기 채광창 양쪽으로 있고 붙박이장 네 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여기가 공용 화장실의 모습인데요. 인테리어가 아주 예쁘죠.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집 계단 위치가 아주 괜찮아 보입니다. 보통의 복층 빌라들은 거실이라든지 주방 한쪽 벽을 타고 올라가는데 여기는 끝쪽에 있어서 거실 주방을 온전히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위층 올라오면 층고도 높고 또 거실 사이즈 아주 훌륭하죠. 위층 첫 번째 방의 모습이고요. 여기도 천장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환기 채광창이 양쪽으로 있습니다. 안쪽에 주방도 꽤 넓은 편이죠. 주방도 넓지만 이 화장실도 넓습니다. 욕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. 다섯 번째 방에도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야외 베란다 사이즈도 괜찮고요. 수도 사용할 수 있게 수도 만들어 놨고 전기 콘센트도 이 뒤쪽 하단에 만들어 놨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한 이 복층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